아, 예, 저 사료가 어떤 사료입니까?
이 사료가요, 요거는 값이 좀 싸고, 요거는 조금 비싸고, 요거는 중간치야. 그래서 싼 거 좋은 거 해서 국산 사료가 좋은 게 많이 나오니까 이 사료들을 골고루 섞어서 먹이면은 어느 집에 강아지가 가더라도 또 어느 회사가 물건이 안 나오더라도 그거를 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나는 한 가지만 먹이는 게 아니고 항상 사료를 이렇게 섞어서 먹여. 종류가 달라요. 색깔이 틀리지? 또 얘 또 틀려. 서너 가지 섞어. 이건 왜 썼냐 물어야지. <laughs>
아, 예, 저 오늘 이렇게 베레모는 갑자기 쓰시고 하는데, 예, 좀 베레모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.
예. 예. 아, 내가 월남서 공수훈련을 받고 이 산에서 금마 그 태권도 교관을 했다고 해도 이놈들이 믿지를 않아. 그런데 그 얘기를 했더니 김광재 공수 여단장께서 직접 하나 갖다 줬어. <laughs> 요새는 모자가 바뀌었네, 옛날하고. 응, 그래서 바뀌었어요. 그래서 군대 정신으로 좀 기운 안 빠지게 좀 피곤할 때마다 군인 생각을 하면. 그래서 이건 또 김광림 국회의원이 준 공군 잠바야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일죽에서 나와가지고 여주로 오면 되지. 일죽에서 나와가지고. 요새는 내비게이션을 말이야 다 핸드폰으로 하더라. 얘는 숙달된 교관이니까.
아니, 알맹이가 굉장히 크네요.
예.
옥수수 알맹이처럼.
요게 작은 편이야.
예?
더 큰 게 많은데 작은 걸 보지. 제일 소형이야 이게. 강아지하고 애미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야. 밥 먹자. 섞었으니까. 밥은 다 하고 또 조금씩 사료가 많이 들어가지 뭐 매일 주고 나면.
예, 총재님. 아까 그 사료를 두 가지 이상을 섞여서 저 우리 그 진돗개를 줬는데요. 저 사료가 어떻게 우리 진돗개 어디에 좋습니까?
요새는 이제 농작물도 들어가지만 고기도 다 들어가거든요. 오리고기 뭐 닭고기 다 들어가기 때문에 사료가 소화가 잘 되게끔 해놨어. 그래서 이게 변이 딱딱하고 그 다음에 개들이 병이 안 나. 우리 사료만 먹이지만 우리 개들이 빵빵하잖아요. 그거는 아주 사료로 좋은 거 먹일 필요 없어요. 좋은 것도 뭐 물론 좋겠지, 비싼 게. 그러나 우리는 싼 거 먹여도 개들이 뭐 다들 건강하고 그래서 이제 사료에 따라서 변이 냄새가 나는 사료가 있고 종류가 틀려요. 뭐 음식이 뭐가 종류가 들어갔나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. 그래서 뭐 멸치, 뭐 북어, 닭고기, 오리고기 그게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뭐 단백질, 뭐 효소가 몇 프로 있어. 그걸 보고 영양가 맞게 하는데 너무 잘 먹여도 사람처럼 걔도 당뇨 걸려. <laughs> 뚱뚱하고 새끼도 못 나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똥을 나가서 애를 쓰냐. 모습. 이거 새로 싹 했잖아. 여기 돌담하고 새로 쌌잖아.